안녕하세요. 호진티비의 호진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 자전거 열차 삼 호 칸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편성번호는 삼이일이이일입니다. 철, 철도 박물관에서 자전거 열차가 판매했었죠. 저는 이거 온라인에서 샀습니다. 철박에서 샀고, 철박에서 사고, 또 여기 온라인에서 사고. 여기 칼집 잘못 내서, 칼집을 잘못 내가지고, 봐봐요. 칼집을 잘못 냈어. 이렇게 찢어져. 어쨌든 이렇게 만들었고요. 이렇게 네, 본드로 만들었고요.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어, 면역력을 키우래.
여기 에어컨은 여기고요. 이렇게고요. 레일플래닛 만드는 만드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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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이렇게 있고요. 네.
음, 음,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음, 음,
와, 진짜 진짜 좋네요. 와, 만든 게 어, 네.
음, 음.
그럼 빠빠.